재밌다.
3월, 4, 5, 6, 7, 8, 9, 10.
아, 그래?
네.
알겠습니다.
다른 전에 다 갖다 드리고.
네.
한번 말아줘 보시세요.
50% 더 빌렸고요. 1년 꼭 채운다고. 실업급여 그 50%.
아, 배고. Thank you.
그 잔에 뭐 묻은 거.
냄새 쩔지?
어.
근데 곧 있으면 먹어도 될 것 같아. 그런 게 조금 생겼어. 아, 그때보다 오늘은 손이 다 익어가지고.
껍데기 이만큼 잘라서 내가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.
뭐 하나 먹어.
껍데기 무조건 먹어야 돼.
그러니까 그거는
아, 디폴트야?
삼겹살은 돼지 갈비.
이 고추 먹어봤어?
응.
매워?
안 매워.
장아찌를 안 매운가?
이 고추도 안 매워. 나 방금 먹었어.
아, 그래?
응.
아가씨들 여기 된장은 서비스니까.
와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떠서 드세요.
네. 와, 장아찌 진짜 맛있다.
옛날에는 이렇게 안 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.
두부가 왜 이렇게 많아?
그렇지.
나 입술색이 하나도 없네? 무슨 일이야?
제 여동생도 그래요. 걔. 아유, 애들 한번 걔도 한번 먹으면 막
음.
장어사와서 분당을 두 번이나 갔다니까요.
근데 분위기 때문에 더 맛있어.
응.
레알.
범에 우리 집 아이들 7년이에요, 아주. 그때는 막 상치. 이거 연탄불 살려면 번개탄 갖고도 힘들어요.
갈비 1인분씩도 돼요? 그럼 저 뭐야 갈비 1인분하고 1인분 돼요? 네. 얹어주세요. 그럼 술은
갖다 드시면 돼요.
이게 은근 끝에가 세미 매워.
아 예. 네, 뭐 마실래? 막걸리 마실래요? 아, 마음대로 해. 너무 많이 먹지 마.
세미 칼칼.
싫어요?
대박.
껍데기를 살짝 덮어서 먹어요. 먹을 때 안쪽으로 엎어갖고 내가 조금 아니 다 먹었어요.
와우.
아무튼 마포 이 근처에서는 밑반찬이 제일 좋아.
숭.
우리 엄마들이 먹으러 다녀. 거기 아줌마들이 되게 많아. 손님이 되게 많아. 알겠습니다. 앉으세요. 저기 제일 좋은 자리 빼놨는데
오.
뭐 했어요?
<laughs> 멋지 멋있어. 들고 뺐거든. 막 바쁠 때는 막 정신이 없지 말아. 지금 덜 바빠서 그렇지.
두 번도 공짜고 세 번도 공짜예요.
나 이거 할 줄 몰라.
대박이야, 맞아.
너 뒤에 사람.
맛있게 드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동네? 모르겠어. 지금 여기 2차 이제 나.
좁혔다.
아, 각자 덜어요, 그럼.
난 덜어줘요.
네. 귀여워.